근데 지금 보조기기 관련 법이 바뀌어서 지금 어떻게 보청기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커피숍에서?
네, 네.
어, 갑자기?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보조기기?
보조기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닝팀의 라이언.
소피아입니다. 라이언, 오늘의 주제는 보조기기라고 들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보조기기 법이 바뀌었잖아요.
음,
그 뒤로는 보조기기에 따라서 금액대도 천차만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보청기를 선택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음,
보조기기라고 하면은 대부분 좀 저렴한 금액의 보청기이다 보니까 기능도 혹시
음, 음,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가지실 수 있는데요. 때문에 좋은 제품도 그 안엔 또 나쁜 제품도 함께 있을 수 있는데요. 어떤 제품이든 보청기는 보청기 사용자의 청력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혹시 그런 보조기기로 등록된 보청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저희 제품 중에서 찾아보게 된다면 저희는 보조기기 제품으로 최고급형 제품을 등록시켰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과 여러 가지 조절 장치로 보청기 사용자분들에게 가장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도록 등록이 되어져 있죠.
음. 오, 그러면 등록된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희 제품의 특징이라고 하면 먼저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CIC 제품, ITC 제품, ITE 제품, 그리고 오픈형 제품까지 모두 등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음. 네, CIC 같은 경우에는 50gain의 MP 리시버, 그다음 60gain의 HP 리시버, 그다음 70gain의 UP 리시버까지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청력이 매우 나쁘신 분들에게도 고출력 보청기를 선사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귀속형 보청기로도 높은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네, 혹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 기존의 피팅 소프트웨어에 연결하시면 자동으로 찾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저희 최신 피팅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관련된 인터페이스는 어떤 것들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어, CIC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 하이프로 제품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저희만의 스피드링크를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ITC 혹은 ITE 또 오픈형 제품 같은 경우는 노아링크 wireless 통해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네, ITC, IT 뒤에 W라고 적힌 제품은 무선 노아링크를 사용해서 연결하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CIC 보청기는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소피아, 그럼 이 보조기기 제품의 무선 연결 기능, 어, 스마트폰 연결 가능한가요?
어, 그럼요. 아래에 해당 어플을 설치하시면 어플로도 네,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이외에도 아이폰과 연결해서 스트리밍을 할 수도 있으니까 많은 방면으로도 유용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스마트폰으로 해서 연결해서 사용한다라는 건 꽤 많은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소음 감소 조절 정도라든지 방향성 정도 가능한가요?
라이언, 저희 원터치 버튼 있잖아요.
아,
터치 한 번만으로도 시끄러운 상황 속에서 소음을 제거해서 말소리를 명료하게 들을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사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앱으로 원터치 조절할 수 있는 이 버튼인데 보조기기 제품에도 역시 탑재되어 있다니 놀랍습니다. 꼭 기억하시면 좋은 기능입니다. 또 어떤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있나요?
저희는 TV를 시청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 그 다음에 휴대폰 전화를 받을 때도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마이크 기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외에 리모컨 기능까지도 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모든 액세서리들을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거의 모든 프리미엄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보조기기 제품도 이렇게 최고급형 옵션과 액세서리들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조기기 제품 선택하시는데 많은 고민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라이언, 그런데 실제로 보조기기 제품을 음질 청취를 못 해봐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아, 그럴 줄 알고 바로 지금 여기서 저희 보조기기 제품으로 소리가 녹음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조기기 제품으로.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네, 역시나 저희 보조기기 제품의 훌륭한 음질 때문에 많이 헷갈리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소리 역시 보청기로 듣고 계신 소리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즐거우셨나요? 다음에는 더 즐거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